예, 안녕하십니까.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잠시 뒤인 오후 1시부터 윤봉길 기념관에서 대선 출마 선언을 합니다. 국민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자리라는 제목으로 자신이 15분 동안 왜 대통령 선거에 나서는지 그 이유를 설명하는 출마 선언문을 읽은 다음에 40분 정도 기자들과 즉문즉답, 그 자리에서 기자들이 자유롭게 질문하고 윤 총장이 답변하는 형식을 가질 예정입니다. 윤석열이 지난 4개월 동안 검찰총장직에서 사퇴한 뒤에 여러 가지 많은 주요 인사, 사회 각계의 인사들을 만나서 자신의 생각을 가다듬은 다음 오늘 이제 자신이 왜 대통령 선거에 나서게 됐는지를 그 자세한 얘기를 자신의 직접 육성으로 국민들과 대화를 나누는 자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윤봉길 의사의 그 손녀죠. 국민의힘의 윤주경 의원을 제외하고는 아무도 초청하지 않았는데 정진석 의원을 비롯해서 국민의힘에서 20여 명의 국회의원들이 참석을 할 예정입니다. 정진석 의원은 윤석열 전 총장이 이제 대통령 선거에 나서는 자리를 축하해주고 함께 한다는 의미에서 참석을 결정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국민의힘에서 20여 명의 의원들이 오늘 이 출마 선언식에 참석을 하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다, 무게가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윤석열 전 총장에 대한 확실한 지지 의사 또는 공개적인 지지 의사를 밝혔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대목이고요. 윤석열 전 총장이 오늘 그동안 많은 얘기들이 있었습니다. 전원 정치를 하고 있느냐, 모습을 왜 드러내지 않느냐 이런 얘기들을 많이 비판을 받으면서도 자중하고 있다가 오늘 출마 선언을 하게 됐는데, 이제 이 직접적인 출마 선언을 계기로 그동안 야권의 대선 주자 지지율 1위, 또 전체 대선 지지율 1위 이 자리를 계속 앞으로 지켜갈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꺾일 것인가, 아니면 오히려 더 상승할 것인가. 컨벤션 효과라고 일반적으로 본다면 좀 더 상승해야 되는데 어떻게 될 것인가는 오늘 내용에 달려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국민들이 알고 싶어하는, 국민들이 윤석열에 대해서 알고 싶어하는 내용을 얼마나 윤석열 스타일대로 얘기하느냐, 이 부분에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국민들이 지금 특히 야권 지지하는 국민들이 많이 보고 있는 것은 윤석열 전 총장이 그동안 국회에서 인사청문회나 국정감사장에서 보여줬던 시원시원한 자기의 소신을 조금 더 거리낌 없이 발표하는 그런 윤석열을 기대하고 있거든요. 이제 국정 전반에 걸쳐서 또 지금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고 있는 국민의힘에 어떻게 입당할 건가, 그 다음 엑스파일에 대해서 입장은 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윤석열식대로 얼마나 시원시원하게 얘기할 건가 하는 대목입니다. 이 대목, 이 내용이 앞으로 윤석열의 대선 행보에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 윤석열이 출마를 결심한 가장 큰 이유는 문재인 정권의 폭정입니다. 문재인 정권의 폭정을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다는 것인데, 윤석열이 생각하는 문재인 정권의 폭정, 실체는 뭔가, 본질은 뭔가, 그걸 윤석열이 정확하게 얘기해내는가, 국민들이 그걸 지켜볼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불공정을 넘어서서 경제나 외교, 이 사회 전반 모든 부분에 있어서 문재인 정권의 폭정이 왜 일어날 수밖에 없으며 이걸 어떻게 개선해야 하는지, 이걸 어떻게 고쳐야 하는지, 이걸 어떻게 심판해야 하는지를 윤석열의 목소리로 정확하게 들려줄 수 있느냐라는 대목입니다. 그 다음 기자들과의 그 즉문즉답에서 이제 얘기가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 국민의힘의 입당, 국민의힘과 손잡는 부분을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부분입니다. 지금 드러난 것은 윤석열이 제3지대에 있을 수는 없다, 그렇게 있을 생각은 없다라는 부분들이 거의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제 국민의힘에 입당하는 시기가 문제가 되는데, 이제 국민에 대한 예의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 시기를 국민들의 얘기를 들어서 뜻에 따라서 하는 것이 맞지 않느냐, 그렇게 이해가 되는 대목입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윤석열 자신이 국민의힘이 정권 교체, 야권 통합의 플랫폼이 되어야 한다라는 점은 잘 알고 있는 만큼 윤석열 스타일대로 국민의힘과는 어떤 형태로 연대할 것인가라는 부분을 좀 속 시원하게 얘기해 줄 수 있느냐, 얘기할 수 있느냐라는 대목이 좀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또 하나 엑스파일에 대한 부분입니다. 많은 지금 야권의 지지자들이 걱정하고 있는 것이 엑스파일의 그 내용보다도 이 엑스파일을 가지고 민주당이 또 어떻게 공작 정치를 하느냐, 이 선거 국면에서 그걸 윤석열 측이 적절하게 잘 방어해낼 수 있겠느냐, 이 부분을 불안해하는 거거든요. 윤석열이 오늘 엑스파일에 대해서 자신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고 이걸 어떻게 정면 돌파할 수 있을 것이다, 그걸 보여줄 수 있느냐라는 대목입니다. 최재형 감사원장 이어서 이제 윤석열이 대권 도전을 선언을 하면서 최근 들어서 야권에서 홍준표 의원이 대표적입니다. 윤석열 전 총장에 대한 비난, 비판, 견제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검찰 일밖에 해보지 못한 사람이 국정 수행을 할 수 있겠느냐, 정치 초년병에게 국정을 맡길 수 있겠느냐, 엑스파일에 대한 검증 철저하게 해야 한다, 이런 얘기로 계속 견제를 하고 나섰고, 이준석 대표는 이제 국민의힘의 주자들을 대상으로 했지만 홍준표 의원을 겨냥한 것이죠. 야권 전체의 대선 후보들에 대한 비판을 좀 자제해달라, 함께 야권 통합, 야권 후보 단일화, 경선을 치러야 될 사람들인데 비판을 좀 자제해달라고 공개적으로 이제 이준석 대표가 경고를 하고 나서기까지 했습니다. 윤석열이 아무래도 대권 지지율 1위니까 윤석열에 대한 견제를 하지 않을 수가 없고, 특히 홍준표 의원을 비롯해서 지금 국민의힘 내부의 후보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오랫동안 정체기를 겪고 있기 때문에 좀 지지율이 미미한 수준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답답하고 좀 마음이 조급할 겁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많은 국민들의 정권 교체에 대한 염원, 이것을 생각을 한다면 좀 더 시야를 넓힐 필요가 있다. 지금 이 대목에서 윤석열을 공격한다고 해서 그 윤석열의 지지율이 국민의힘 후보들, 홍준표 의원을 비롯한 국민의힘 후보들의 지지율로 이어지지는 않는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윤석열과 최재형이라고 하는 정치에 전혀 경험이 없는 사람들에게 지지율이 모이고 있는 것은 국민들이 이제 정권 교체를 하는데 새로운 방식, 새로운 메시지로 정권 교체를 하자, 해보자, 그래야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는 부분이거든요. 국민의힘 내부에 있는 후보들이 정말 국민들과 소통할 많은 기회를 가져야 합니다. 지금까지 좀 가지지 못한 부분이 있습니다. 또 상대적으로 새로운 것을 바라는 많은 국민들의 기대감에 밀려서 기존 정치인들이 좀 뒤처진, 좀 외면받아온 부분이 있습니다. 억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민의힘 후보들에게도 스포트라이트가 많이 비춰져야 합니다. 그런 부분은 이해하지만 또 검증도 필요합니다. 또 서로 공격도 필요합니다. 비판도 필요하죠. 근데 그게 때와 시간이 있다. 앞으로 경선 과정에서 얼마든지 할 시간들이 많이 있다. 지금은 야권 전체가 통합하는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때다. 윤석열이 이제 대권 도전 선언을 하지 않습니까? 최재형은 앞으로 상당 기간 있은 다음에 대권 도전 선언을 할 수밖에 없는 대목입니다. 그런 것들을 감안한다면 지금은 비판을 하더라도 좀 차별화를 준다든지 국민의힘 내부의 후보들도 충분히 국정운영 능력과 새로운 정치를 해갈 능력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정도의 비판, 차별화, 그 정도가 충분하지 않느냐. 지금 국민의힘 바깥에 있는 후보들에 대해서 너무 원색적인 비난, 노골적인 비난 이런 것을 하는 것은 야권 전체에 또 그 비난을 하는 자신, 국민의힘 내부의 후보들 자신에게도 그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부분입니다. 모두 정권 교체에도 도움이 되지 않고 자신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는 일을 할 필요는 없는 겁니다. 윤석열 총장의 경우 잠시 뒤에 출마 선언 기자회견을 통해서 자기가 생각하는 국정 운영 방향, 문재인 정권이 뭐가 잘못됐는지, 뭐가 잘못해서 저런 폭정이 오게 됐는지, 저걸 어디에 어떻게 고쳐나가야 하는 건지, 그 다음 X파일에 대해서 자기는 어떻게 대처할 건지, 그 다음 국민의힘과 어떻게 손을 잡을 건지, 윤석열 방식의 시원시원한 소신을 이야기함으로써, 물론 다 말할 수는 없을 겁니다. 다 정리되지도 않고 지금 많은 국민들이 윤석열에게서 뭐 뛰어난 국정 운영의 세세한 디테일, 방향, 노련한 방향 이걸 얻는 게 아니죠. X파일에 대해서 정말 노련한 대응 방안 이걸 보겠다는 것이 아니죠. 지금 기존의 정치에서 보여준 것처럼 뭐 여러 가지 밀당을 하고 계산하는 모습보다는 윤석열식으로 좀 시원시원하게 국민들에게 정확한 메시지를 던져주는 것이 윤석열의 지지율 유지 또는 지지율이 올라가는데 도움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입니다. 고맙습니다.